로드오브다이스! 유저들의 마음을 공략하라! 유저들의 현실 최애찾기 프로젝트 안녕 나의 주인님! 국내 최초로 진행되는 시청자들이 직접 뽑는 로다 광고 모델 서바이벌 프로젝트 서바이벌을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소개합니다. 로다 도전자들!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비주얼 진짜 난리 난다. 근데 오늘 집중해야 되는 거 아시죠? 지금 첫 시간 딱 첫인상이 가장 중요한 거 아시죠?
네.
자기소개 하실 텐데 민찬 씨부터 바로 갈게요. 알겠죠? 네. 민찬 씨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로오다 유저 여러분. 저는 여기서 비주얼을 맡고 싶은 24살 권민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다음 이제 현민 씨 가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로오다 유저 여러분들. 네, 로오다에서 카리스마를 맡고 싶은 임현민이에요!
와.
박수!
뭐죠 이게?
네, 안녕하세요. 24살 인간 비타민 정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로오다 광고 모델이 되고 싶은 25살 유가연입니다. 저는 부산에서 왔는데 사투리를 조금 잘해요. 나 좀 뽑아도 돼, 뽑아도 돼, 뽑아도 돼. 감사합니다.
이 동작이 와.
안녕하세요. 사랑인가요? 안녕하세요. 김지훈 막내둥이고요. 잘 부탁드려요.
아, 귀여워.
안녕하십니까. 29살 김도하입니다. 저는 여기 30대 대표로 나왔고요. 곧 30대를 맡고 있지만 그 20대 이 친구보다 조금 더 활력찬 에너지로 여러분들께 사랑을 선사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진짜 오늘 진짜 비주얼 진짜 난리 났다, 난리 났어. 와, 근데 즐겁죠? 네! 즐겁지만 단 한 분만 로다의 주인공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시죠?
저 질문이요. 이게 점수 비중이 어떻게 되죠?
그게 비공개입니다.
왜요?
왜요? 왜요? 왜요?
아, 이게 대본에 그렇게 돼 있어가지고. 비공개, 예. 오늘 모인 이유가 있죠. 여러분들 오늘 미션을 통해서 90초의 자기 PR 시간이 있거든요. 그 90초의 자기 PR 시간을 늘리느냐 아니면 줄일 수 있느냐 라가 결정되는 거기 때문에 자기 PR을 늘리면 늘릴수록 좋은 거니까 오늘 게임을 좀 열심히 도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뭐 오늘 좀 상태 괜찮은 거 보니까 바로 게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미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짠!
이게 뭐예요?
뭐죠?
아, 이거요?
네.
아, 저희가 그 저예산 그런 게 아니고요. 그쵸, 그게 아, 그
예산 얘기 안 했는데?
너 아무 얘기도 안 했어.
왜 지금 비하하시는 거예요?
컨셉이에요.
예산이 낮아요?
컨셉. 약간 21세기를 겨냥해가지고 약간 시청자 소통을 위해서 약간 하드보드지.
네. 네.
숫자는
왜 써있는 거야?
아, 숫자는 그것도 오늘 비공개.
아니, 공개하는 게 없어.
원래 약간 좀 신비주의가 좀 있어야 좀 재밌지 않겠나 해가지고 이거는 그것도 비공개.
MC님 팅인 공개?
<laughs> 게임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그럼 팀전이 아니라 개인전이네요?
그렇죠. 사실 막상 세 명으로 나눠봤자 개인전이에요. 여기서는 다 친해 보이지만 나만 잘하면 돼요. 오케이. Understand? 오케이. Understand?
Understand.
오케이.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맨 먼저 가연 씨, 지훈 씨, 현민 씨 앞으로 잠깐만 한 걸음만 나와주세요.
네.
순서는 지금 눈 가리고 가위바위보 할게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1번, 2번, 3번. 그러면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럼 저는 일단 처음에 무난하게 키친에, 뭐야? 키친에 두 칸이죠, 두 칸. <laughs> 여기 밟아도 되죠?
한 칸, 두 칸.
예. 이거
잠깐만요. 현민, 이렇게 재미없게 이동하면은 이동하는 그 의미가 없어가지고.
아, 어떻게
아까처럼 귀엽게 두 칸 이렇게 해주세요.
두 칸 이렇게?
베스트.
해주세요.
두 칸 이렇게?
베스트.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두 칸, 두 칸, 두 칸 갑니다. 두 칸.
감사합니다. 두 칸! 아, 죄송합니다.
이동했어요. <laughs> 네, 아, 좋습니다. 다음 지훈 씨 바로
제가 사전 인터뷰에서도 최애라고 말했던 테일라.
오, 데일라.
비켜주셔야죠. 한 칸, 두 칸, 세 칸. 와우.
두 칸, 세 칸.
숫자 5번인 여기서부터 제가 이제 설명을 드릴 텐데 5번이면 숫자 5가 있죠.
5번.
이 중에 하나만 고르시면 돼요.
네. 저거 맨 오른쪽 거요.
맨 오른 요거요?
네.
어떤 게 나올지가 플러스.
뭐야? 뭐죠 이게?
이게 뭐냐면은 5번이거든요. 네. 5번. 원샷을 한 방에 아시죠? 한 방에.
한 방에.
약간 이렇게 카메라 좀 보시면서 한 방에, 한 방에.
남자 아이가.
잠깐만, 잠시만요. 무슨 냄새 났어요?
이거 뭔가 홍삼 좀.
아, 몸에 좋네. 몸에 좋아.
몸에 좋은 거네.
몸에 좋다. 몸에 좋다. 몸에 좋다.
먹고 싶다. 난 먹어야 되는데.
하나, 둘, 셋. 원샷을 가나요? 와, 먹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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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는다.
오, 먹고 있어, 먹고 있어.
남자다 지훈이.
와.
와, 다음 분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가연 씨, 네.
갑니다. 저는 라크엠을 선택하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1 더하기 1은 귀요미, 2 더하기 2는 귀요미, 3 더하기 3도 귀요미, 귀요미, 귀요미.
자, 여기서 그러면은 두 분의 다이스 배틀이 있는데 하나, 둘, 셋! 몇이죠? 오케이, 지훈 씨! 주스 하나를 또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살짝 뭔가 아침에 먹어야 될 것 같은 과일 주스 같은 느낌?
이거 맛있어 보이는데?
잠시만요. 저도.
뭔 냄새지?
하나, 둘, 셋, 쭉!
뭐예요?
뭐예요? 뭐였어요?
먹을 게 못 돼요.
아, 먹을 게 아니, 무슨 맛인지 몰라요?
지금 되게 찝찝해요.
치고 걸리면 안 되겠다.
네, 뭐 이거는 마지막은 네, 키친에로, 네, 키친에 두 칸으로 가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이니까 로드님들께 점수 좀 따야 되잖아요.
네.
네. 키친의 성대모사 가시죠.
키친에요?
갑자기? 갑자기? 원래 갑자기? 원래 진행 밑도 끝도 없는 거예요.
당신이 내 신랑이야?
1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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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저쪽으로 가주시고요. 네. 다음 지훈 씨.
손이 오그라들었어.
마지막은 데일라로.
역시 마지막 데일라로 장식하는 지훈 씨.
저 데일라로 삼행시 한번 해볼게요.
데일라 삼행시? 괜찮아요? 솔직히 괜찮아요? 오케이. 이거 진짜 잘해야 돼요. 알겠죠?
잘해볼게요.
잘해볼게요. 오케이. 제가 할게요. 제가 갈게요. 하나, 둘, 셋. 대.
대면식 때
오, 1.
일 없으면
오.
나 만날래? 나 만날래? 나 만날래?
오케이. 가, 2등. 자, 마지막입니다. 마지막 가연 씨.
원래 주인공은 마지막에 나타나죠. 그럼 저는 다시 로리 뽑겠습니다.
로우리. 아, 로우리 두 칸 가시고. 네.
저는 오른쪽 거. 느낌이 오른쪽 거예요.
느낌이 오른쪽.
네.
저는 왼쪽도 괜찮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른쪽?
느낌 오른쪽.
오른쪽?
네, 진짜
오른쪽. 알겠습니다. 오른쪽 하나, 둘, 셋! 마이너스!
이번에 또 다시 한번 비홀더 뽑겠습니다.
짠! 비홀더 느낌을 한번 넘어가 주세요. 한 칸 정도는. 오케이, 여기까지 세 명 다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1등 누구시죠?
접니다!
아, 와, 1등 축하드리면서.
뭐 한 거 없는데 1등 했어요.
1등 하시고 오늘 15초의 자기 PR 시간을 획득하셨어요. 아, 진짜 대단하시다. 좋습니다. 박수!
한마디 좀 해주세요.
네. 이게 마이크인가요?
아, 마이크 없어가지고.
<laughs> 네, 어떻게 뭐 제가 뭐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만 나오고 계속 꼴등을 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떻게 뭐 제가 이기게 될 줄은 상상도 못했거든요. 네, 아무튼 뭐 1등을 하게 돼서 어리벙벙하지만 네, 앞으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화이팅!
네, 오. 바로 가겠습니다. 바로 바로 가겠습니다. 어떤 카드 민찬 씨 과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크엠입니다.
라크! 오케이. 몇 칸이죠? 몇 칸이죠?
세 칸입니다.
세 칸. 자, 첫 번째 칸부터 한 칸, 두 칸, 세 칸. 와. 불 들어오는 거 보여줘. 불 들어오는 거, 불 들어오는 거.
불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와.
보자.
세 칸.
아, 이게 킬 수 있네.
어떤 몇 번? 1번, 2번, 3번, 4번.
두 번째요.
두 번째. 하나, 둘, 셋. 플러스. 오! 플러스인데 여기서 플러스 그냥 플러스가 아니라 사랑해요.
아까 뭔가 이상한 맛이라고 했는데 이거.
사랑해요.
아, 이거 무슨 광고 아닙니까?
그러니까.
무슨 향 나죠?
자몽이, 자몽.
야, 역시.
잠깐만요. 제작진 그런 거 넣을 리가 없는데. 오케이, 일단은 하나, 둘, 셋, 쭉.
마셔보겠습니다.
와, 남자다.
약간 박력 있어.
역시 비주얼이다.
남자다.
뭐예요?
오케이.
그거 섞었다.
마시면서 잘생겼어.
비타민 그 C?
아, 비타민 C. 아.
저는 제 최애캐인 비홀더를 할 건데요. 이 먹은 10초를 제가 뺏어갈 거예요.
라, 싸워라.
한 칸, 두 칸, 세 칸.
아니.
저는 여자를 좋아해요.
눈빛 교환 3초. 하나, 둘, 셋. 아니.
나도 모르게 집중했어.
아니, 왜 고개 왜 꺾는데?
다시 배틀, 다시 배틀, 다시 배틀.
아니, 안 꺾었어. 나도 모르게 이게.
아, 배틀.
배틀 해야 돼, 배틀 해야 돼, 배틀 해야 돼.
하나, 둘, 셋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빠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다음 누구죠? 선희 씨죠?
저요.
선희 씨. 약간 상큼하게 좀 해주세요. 상큼하게.
저 일로 가면은 싸워야 돼요, 또?
요거는 싸우고 싶은 사람하고.
싸우고 싶어요.
요 정도 MC 제작 해줄게.
나랑?
제작 괜찮죠? 싸우고 싶은 사람하고.
네, 저는 민찬이랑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 나올까요? 바로?
데이나입니다.
데이나. 데이나처럼 이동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이상한데? <laughs> 아, 잠시만요. 그래도 한번 할까요? 눈빛 교환?
어? 민찬이랑 저
제가 BJ.
따따라따 둘.
야, 되게 이런 느낌이구나.
와. 하나, 둘, 셋.
야.
5, 4. 뭐 민찬 씨 거의 뭐 아낌없이 주는 나무네요. 뭐 아낌없이 줘, 아낌없이.
하나, 둘, 셋.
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동점, 잠깐만, 잠깐만요.
뭐죠?
잠깐만, 동점, 잠깐만요.
다시, 다시.
오케이. 하나, 둘, 셋. 아!
민철이 이겼네.
오케이. 민찬 씨가 6, 도아 씨가 2 나와서 민찬 씨 승리!
야, 이렇게 공격을 하나요?
오케이.
야, 전략 오졌다. 인정. 오케이, 오케이.
모르겠어.
2번 나왔습니다. 2번.
2번이요?
마의 2번 나왔습니다.
2번
이게
2번 왜요?
나왔죠.
왜 마예요?
좋을지 나쁠지 그거는 여기에 달려 있어요. 여기에 달려 있어요. 여기에. 본인이 직접.
그렇죠.
네. 2번 자리. 오케이.
그냥 고를게요.
네.
얘요.
예요. 예요.
네.
오케이.
4번.
2번에 4번, 2번에 4번, 2번에 4번, 4번 바꿀게 드릴게요.
2번에 4번.
알겠어요. 4, go, go, go. 갑니다.
고!
하나, 둘, 셋!
오.
아!
2번 애교.
아니!
2번 애교.
보고 싶다!
두 번은
자, 두 번 애교인데 첫 번째 애교가 제작진 포함 오케이 인정한다면 두 번까지 안 갈게요.
아, 한 번에?
와.
괜찮죠? 나쁘지 않죠?
오케이. 인정.
야!
괜찮습니다.
로드님들 괜찮죠, 이거? 오케이, 가겠습니다.
인정.
네.
와!
첫 번째 애교 갑니다.
아, 잠깐만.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오빠.
잠시만요. 잠깐만요. 일단은 노약자와 심장이 약하신 분들은 잠시만 채널을 정지해 주시고요.
귀여워.
어떻게 제작진분들 저렇게 넘어갈까요? 아니면 한 번 더 할까요? 한 번 더 갑니다. 한 번 더.
아니, 뭘 또 해요?
한 번 더. 피디님 최고. 피디님 최고.
아니, 피디님 너무해요.
오케이.
아, 뭐 하지?
오케이, 갑니다. 갑니다.
아, 그러면 저
보기 싫다.
<laughs> 들었어요?
아, 대박!
보기 싫대요.
보기 싫대.
아니, 선희 씨, 선희 씨. 저 시간이 없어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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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행시로.
이행시, 오케이, 이행시 갑니다.
아, 레이첼 주시.
레이첼 가겠습니다.
네.
둘, 셋 한번 갈게요. 둘, 셋, 레.
레. 아!
잠깐만. 아니, 들어보고 얘기할게요.
잠깐만!
들어보죠. 예.
아니, 피디님들 좀 표정 안 좋아하시니까 빨리빨리 하세요. 네. 둘, 셋, 이.
잠깐만요.
아, 잠깐만, 못해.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 혹시 이거 아니죠? 잠깐만, 이거 아니죠? 레, 레, 이, 이, 채, 채, 이거 아니죠? 이거 아니죠? 이거예요? 미쳐.
도아 씨, 도아 잠시만, 도아, 잠시만요.
아.
맡겨볼게요. 마지막 해. 하나, 빨리 가세요, 빨리.
알겠습니다. 이거였어? 설마 이거였어?
이거 느려져야 돼, 느려져야 돼. 하나, 둘, 셋,
아, 이거 진짜 웃기다.
와.
셋.
이거는 잠깐만, MC 제랑 MC와 가위바위보. 제가 이기면은 뽑는 거고, 아니면은 민찬 씨가 이겨도 뽑는 거. 오케이, 가위바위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뽑는 거야. 자, 민찬 씨 한번 봅니다. 하나, 둘, 셋 뽑아주세요.
두 번째.
두 번째, 하나, 둘, 셋. 이행시.
와!
아하, 이행시.
이행시, 이행시.
요거 그냥 민찬 씨가 너무 말이 없어가지고 그냥 제 개인적인 느낌인데 이행시 말고 애교로.
알겠습니다.
그럼 괜찮죠?
나만 죽을 수 없다.
하나, 둘, 셋 하면 나와야 돼요.
아, 잠깐.
하나, 셋 하면 나와야 돼요. 하나, 둘, 셋. 카메라 보고 하나, 둘, 셋.
1 더하기 1은 귀. <laughs> 귀요미.
다시 한번. 하나, 둘, 3번 보고 하나, 둘, 셋.
민찬이.
<laughs>
괜찮니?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인정해야 돼. 와, 인정합니다.
인정, 자, 오늘 1등! 두 번째 게임의 1등 선희 씨 소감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죄송해요.
너무너무 왜? 너무너무 기쁩니다. 1등이 되어서 1등 저 뽑아주세요.
<laughs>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게임까지 마지막 마무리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네, 그리고 방송이 끝난 후에도 정말 긴장을 놓치지 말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개인 클립 영상이 올라갑니다. 개인 클립 영상에 좋아요 수와 그리고 조회수까지 합산이 되니까 그 점수가 정말 큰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 SNS나 카페 활동 잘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그렇다면 오늘 미션도 빅토리! 다음 미션 기대해주시면서 다 같이 한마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Adiós!
근데 여러분, 아디오스는 다시 안 볼 사람들한테 하는 거고 난 다시 또 만날 거니까.
나 여기 있어야지.